안녕하세요. 직장인의 필수 지침서 직장인 로드맵 진행 맡은 장성규입니다.
안녕하세요. 장예원입니다.
네. 자, 직장 내 성희롱 문제, 단순히 개인 간의 갈등으로만 볼 수는 없기 때문에 그 필요성이 점점 더 강조되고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미국에서는 직장 내 성희롱 사건에 대해서 개인뿐만 아니라 기업에도 징벌적 손해배상금을 물린다고 하는데요. 성희롱 문제에 제대로 대처하지 못한 기업의 관리 책임을 묻는 것입니다.
독일은 성희롱 피해 직원이 생계 걱정 없이 정신적, 신체적 피해를 회복할 수 있도록 유급휴가를 보장하고 있습니다. 피해자의 권리를 최우선으로 보호하는 제도적 장치가 마련돼 있는 건데요.
이탈리아에서도요, 직장 내 성희롱 관련 재판에서 판결을 위반한 기업에 대해 형사처벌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는 성희롱이 발생했을 때 어떻게 대응을 하고 있을까요?
지금부터 직장 내 성희롱 문제를 예방하고 대응하기 위한 방안을 함께 고민해 보려고 합니다.
네, 직장 내 성희롱 예방교육 시간 준비해봤습니다.
네, 성희롱 문제에 대한 고민을 해결해 주실 전문가분들 나와 계십니다.
네, 두 분 또 함께합니다. 성희롱 예방 전문 박영주 변호사님과 법적 시선을 담아 함께 이야기를 풀어주실 이경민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직장 내 성희롱은 절대 용납되어서는 안 되는 중대한 문제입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성희롱을 예방하고 모두가 안심하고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일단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직장 내 성희롱 여전히 많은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직장 내 성희롱 문제를 해결하는데 작은 도움이 되고 싶습니다.
네. 자, 박영주 변호사님께서는 오늘 강의도 준비해 주셨다고요?
네, 직장 내 성희롱 문제 해결책을 다각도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성희롱으로부터 나를 지키고 보호하는 법적 권리와 성희롱 방지에 대한 실질적인 조언을 드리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의 슬기로운 직장 생활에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어디에서도 들을 수 없는 일타 강의, 특급 강좌까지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번 법정교육 시간 조금 더 특별하게 꾸며진다고요?
그렇습니다. 아, 풀리지 않는 문제의 실마리를 풀기 위해 사례자 두 팀이 이 자리에 직접 나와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직장인 로드맵 직장 내 성희롱 예방교육 지금 시작합니다.